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트메신저 이소영입니다. 지금 이곳은 헤레디움이라는 장소입니다. 헤레디움은 대전에 있는 공간인데요. 어, 이곳에서 첫 번째 개관전으로 안젤름 키퍼 전시가 열립니다. 이번 전시의 주제는 가을인데요. 일 층과 이 층, 어, 두 층에 나눠서 작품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작품들 모두가 이제 가을을 주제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전시를 보다 보면 가을에 낙엽이 많은 숲을 좀 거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저도 와서 한참을 바라봤는데요. 어, 안젤름 키퍼의 팬이거나 또는 안젤름 키퍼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번 전시를 통해 어, 키퍼의 매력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층은 또 일 층과는 조금 분위기가 다르게 어, 조각 작품도 있고, 도대체 무엇이 조각이냐? 그러면 전시장 가운데 이 흙으로 만든 어, 집 같은 형태가 이제 조각입니다. 어, 흙도 그대로 바닥에 다 펼쳐져 있고요. 약간 폐허 같은 느낌도 많이 드는데요. 가을 하면 떠오르는 느낌들이 좀 쓸쓸하고 어, 스산하고 어, 잎도 좀 하나둘씩 다 떨어지고 그런 분위기인데 이 공간하고 좀 매우 잘 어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, 또 많은 분들이 안젤름 키퍼 작품 보면 낙엽이 붙어 있어요. 이 시리즈가. 이 시리즈의 낙엽이 어 저거 진짜 낙엽 아니야? 썩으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하시는데 가까이 가서 보시면 낙엽이 금속입니다. 금속으로 만든 오브제가 정말 낙엽하고 흡사하게 딱 붙어 있어요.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는데 뭔가 계속 그 캔버스에 붙어서 살아가고 있는 느낌?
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안젤름 키퍼의 전시를 여러 번 봤는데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상당히 큰 전시도 봤었고 또 파리 로팍에서도 봤었고 이렇게 헤레디움에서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기대를 했는데 이 공간도 상당히 역사가 깊고 또 이 공간과 어울리는 크기로 안젤름 키퍼의 작품들이 어, 가을에 맞춰서 어, 전시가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전시 보는 내내 어, 어떤 건 상당히 풍경화 같고 어떤 건 추상표현주의 같고 어떤 건 아, 이건 진짜 키퍼 스타일이네 하면서 좀 비교하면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하고 이렇게 알겠습니다. 네. 때마침 여기 헤레디움 관장님이 계셔서 제가 꼭 인터뷰를 하자고 했어요. 본인 소개와 이 공간이 좀 특별하다고 들었어요.
네.
그 공간에 대한 이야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헤레디움 관장 함선재입니다.
네.
네, 저희 공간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네.
네, 저희 공간은 어, 구동양척식주식회사 대전 지점이고요. 그래서 천구백이십이 년에 만들어진 공간인데요. 일제시대 때 수탈의 장소로 사용을 하다가 해방 이후에는 최신청 전신 전화국으로 사용이 됐었어요.
음. 오.
해방 이후에는 등록문화재로 네, 지정이 돼서 그 이후에는 또 여러 용도로 사용이 되었었어요.
음. 음.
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재단에서 이 건물을 한 이 년여 동안 또 고증 자료를 통해서 복원을 해서 네, 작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에 딱 백 년이 되는 해에 네, 준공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음. 음. 어머. 아, 근데 어떻게 안젤름 키퍼를 개관전으로 선택하게 되셨는지.
네. 또 이제 키퍼 작가분께서 또 이제 그런 폐허에서 그 전쟁 이후에 또 태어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어머, 어울린다. 음.
그러면서 그때는 또 전쟁 전후에 태어나셨으니까 당연히 이제 폐허인 공간도 굉장히 많았을 거고 이제 그쪽에서 이렇게 유년 시절을 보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
음. 음.
그리고 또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또 많이 그동안 작품에서도 녹여주셨고 해서 또 저희의, 저희의 공간이랑도 굉장히 잘 맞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. 음.
저희도 어떻게 보면 한동안 버려져 있고 폐허가 될 뻔한 이런 공간에서 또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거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작가님과 함께 또 이런 개관전을 하게 돼가지고 너무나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어, 폐허일 보니까 키퍼도 전쟁을 주제로 작업을 많이 했고 또 폐허에서 버려진 것들을 가지고 매체를 붙이면서 이런 작업을 하니까 또 개관전으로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럼 앞으로 이 헤레디움을 아직 잘 모르시잖아요.
네.
<laughs> 그러니까 여기 많이 오게 해야 되잖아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그래서 당연히 저희도 재밌게 어린이 교육을 할 테지만 앞으로 헤레디움에서는 어떠한 프로그램들이나 뭐 지역 주민들을 위해 무슨 어, 행사를 할 건지 그런 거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저희 헤레디움은요, 먼저 헤레디움의 의미를 좀 설명드리면은 이게 유산으로 물려받은 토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예요.
네. 음, 아.
그래서 이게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슬픈 이야기를 갖고 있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또 유산으로 저희가 좋던 싫던 물려받은 공간이잖아요.
음.
또 그 공간을 또 새롭게 저희가 어, 만들고 또 새로운 전시와 또 문화 행사들로 통해서 또 이제 대전 시민과 함께 호흡해 나가면서 발전해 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러면서 대전에서 보기 힘들고 또 대한민국에서도 그렇게 보기 힘들었었던 그런 네, 좋은 분들과 함께 전시하는 거를 지금 현대 작가분들과 그리고 이제 현대 전시를 하는 거를 좀 목표로 이렇게 지금 네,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음, 누구나 올 수 있는 거죠? 전시가 있을 때는.
그럼요. 그럼요.
그리고 또 전시가 없을 때는 카페도 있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누구나 올 수 있죠. 네네. 저희 카페도 너무 아늑하고 예쁘고 카페도 너무 맛있어요.
그러니까요. 그리고 대전역이랑도 정말 가깝고.
<laughs> 네, 진짜 가까워요.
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어, 대전에 오시거나 혹은 대전에 살고 계시거나 대전에 출장 왔을 때 반드시 헤레디움에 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많이 방문해 주세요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네.
네.